오늘 말씀의 제목은 재림의 영광입니다. 재림의 영광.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역사의 사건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첫 번째는 가장 슬픈 사건입니다. 가장 슬픈 사건인데 그것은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능력을 주시고 번영할 수 있는 좋은 에덴 동산을 주시고 거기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영광스럽게 살게 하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뱀의 꿰매 빠져서 선악과를 먹게 됐을 때 그때 비로소 죽음과 사망과 어둠의 그림자가 아담과 하와를 덮쳤는데 그때부터 인류 역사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역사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너무 슬픈 사건이죠. 여러분, 우리 자신을 비롯해서 주위에 살아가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예, 정말 경제적으로 10만 명 중에 한 명 그 사람들은 세상 살만 난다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이 세상이 쉽지 않은 죽음과 고통과 어둠의 세상이죠. 그런데 왜 그래요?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 때문에 이렇게 온 역사가 뒤죽박죽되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이 세상에 가장 기쁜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2000년 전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가장 기쁜 소식이죠. 왜? 도저히 희망 없는 인류에게 희망의 소식이 생겼으니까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예수님의 생명과 풍성함이 흘러넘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될 때 우리에게 약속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인류 역사상 가장 기쁜 사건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도 탄생이지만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사건이에요. 그런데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사건이 무엇이냐? 가장 영광스러운 사건인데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이 땅 가운데 가장 영광스러운 세 번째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될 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되며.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우리 믿음이 다 헛된 건데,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모든 삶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읽은 본문에 22절에 보면 22절, 23절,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자요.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강림 사건 때 모든 영혼들이 온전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님의 재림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무엇이냐? 저를 비롯한 이 땅의 많은 성도님들이 이 영광스러운 사건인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시간이 조금 되었습니다. 한 7, 8년 정도 됐는데 굉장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한 사모님이 계셨어요. 집회도 많이 찾아다니고 기도원도 찾아다니고. 근데 제가 그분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냐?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는데, 목사님, 저 예수님의 재림 사실 잘 몰라요. 왜 모르세요? 여지껏 한 50여 년 신앙생활 하시고, 그리고 목회자이고, 그리고 모든 예배도 많이 참석하셨을 텐데. 근데 그 사모님이 하신 말씀, 저요, 예수님 재림에 대한 설교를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사실 예수님의 재림 설교가 없겠어요. 그런데 이 사모님이 50평생 신앙생활하면서 강단에서 그렇게 많이 못 들은 거죠. 너무너무 중요한 성경의 주제인데 너무너무 간과되고 있는 주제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의 재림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냐? 세 가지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재림은 모든 성도들의 구원을 완성시키십니다. 제가 23절에 읽었었는데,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인류 역사의 모든 성도들의 구원이 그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제 한 가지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제 죽게 되면 이제 천국에 간다. 예, 맞습니다. 천국에 갑니다. 그런데 구원이 완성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재림으로 하나님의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과 새 땅이 성도들에게 주어지고 그곳에서 영원한 천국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모든 성도들은 그 새 예루살렘과 새 땅을 기다리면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 천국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낙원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그러나 우리가 새 예루살렘과 새 땅에 들어갈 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완성이 되고 그 새 집, 그 좋은 집, 새 예루살렘 새 땅에 성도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해서 모든 원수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 24절, 26절, 24절, 26절 우리 두 절을 함께 봉독할게요. 시작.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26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세상 권세, 통치 모든 능력을 멸하시고 그리고 모든 원수를 멸하시고 그리고 원수 마귀까지 멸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눈으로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악한 권세가 득세하는 거예요. 법을 휘어잡고 말도 안 되는 상식들을 다 무너뜨리고 법으로 선량한 성도와 선량한 백성들은 다스리면서 통치하면서 본인들은 다 법을 어기는 것을 당연시 여기고, 저와 여러분이 이 악한 권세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기죠. 우리는 못 이겨요. 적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스릴 수 있습니까? 못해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힘들게 사는 거예요. 세상 권세가 우리의 자금을 빼가고 우리의 건강을 무너뜨리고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고 우리가 걷어들여야 될 것들을 다 강압적으로 불법으로 뺏어가고. 근데 우리가 어떻게 만족을 얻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원수 마귀를 멸해 주셔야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이 중요한 것이고 성도들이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원수 마귀가 우리의 가족과 우리 일가 친척들을 얼마나 많이 지옥 데리고 갑니까? 저와 여러분의 건강에, 재산에, 그리고 사명을 얼마나 많이 방해를 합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모든 원수 마귀 세상 권력들을 멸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재림의 길을 우리 사명으로 받아들이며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재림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상급이 부여됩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보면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니라. 여러분, 제가 읽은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은 아마 교회를 처음 나오신 분들도 듣기 시작하시고 교회 50년, 80년 신앙생활 하신 모든 분들이 아마 너무너무 많이 들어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 상 받을 거를 얘기하면서 너희도 힘내라, 뭐 수백 번, 수천 번 들은 말씀일 거예요. 그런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말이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그날에예요. 그날에. 어떤 날에?
그날 예수님.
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죽고 나서 천국 가자마자 상 받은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언제 상을 받을 것을 사모하고 있어요? 의로우신 재판관이 그날에, 언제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후에, 그때에. 여러분, 이미 하늘나라에 간 우리 성도들이요, 상 다 받고 누리고 있느냐? 아니에요. 지금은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상을 받아요? 새 예루살렘과 새 땅이 완성이 되고 우리에게 부어지고, 그리고 입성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백보좌 심판을 하십니다. 그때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상 주시는 심판대 앞에서 그동안 사랑하고 섬겼고 충성했던 모든 것들을 평가받게 돼요. 그래서 상 받는 평가가 주어져요. 그리고 그 상 받는 평가가 주어진 이후에 영원한 상급을 새 예루살렘과 새 땅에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언제예요? 예수님의 재림 후에요. 그래서 이것을 확실히 언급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이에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예수님이 언제 해주신대요? 내가 온 다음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나한테 있다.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내가 재림한 후에, 원수마귀를 멸한 후에, 하나님 나라 새 예루살렘과 새 땅이 완성된 후에, 너희들이 이제 그곳에 들어갈 그때에 내가 상 줄 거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영광스러운 사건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으로 모든 성도들의, 인류 역사의 모든 성도들의 구원이 완성되고, 예수님의 재림으로 악한 원수가 사단이 멸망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 모든 성도에게 예비된 상급들이 부어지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처럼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재림을 오늘 다시 깊게 가슴에 새기고, 예수님의 재림이 속히 오기를 사모하고, 예수님을 만난 그때에 우리에게 많은 상급 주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여건 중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그리고 예수님께 받을 상급을 사모하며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